오늘 그 오후 시간, 즉 임자일진 그 오후 시간은 또 물기운이 그 강해지면서 그 돈복을 터뜨릴 수 있는 그 특별한 기운이 흐르게 됩니다. 이때 우리는 그 왼쪽 귀 근처의 그 머리카락을 왼손의 그 엄지와 검지로 그 살짝 접촉을 해주면 이런 그 간단한 또 손을 통한 그 풍수적인 그 접촉이 이날 또 재물운을 또 크게 그 강화한다는 것입니다. 이 동작이 또 돈복을 크게 그 불러옵니다. 왼쪽 귀는 그 몸의 왼쪽 에너지가 그 집중되는 곳입니다. 풍수적으로는 또 물 기운이 그 흘러들어오는 그 통로와도 관련이 있습니다. 임자일진 같은 이런 물의 날에는 왼쪽 귀 가까이에서 또 물기운이 더욱 강하게 작용을 합니다. 왼쪽 귀 근처의 머리카락을 이렇게 엄지와 검지로 또 살짝 그 접촉을 해주게 되면 물기운이 그 손끝으로 전해지면서 또 돈복이 손에 그 흡수가 될 것입니다. 물기운이 흐르는 그 방향, 또 손이 그 접촉이 결합이 되면서 재물운을 더욱 강하게 또 끌어온다는 것입니다. 머리카락은 그 예민한 그 신체 부위입니다. 물기운을 그 즉각적으로 또 느끼고 금전운을 그 활성화할 수 있는 그런 감각을 지니고 있습니다. 그때는 그 금전운이 또 즉각적으로 또 흡수가 될 것입니다. 재물운이 보다 그 강화되는 그런 효과를 거둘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물기운이 강한 이런 임자일진의 그 오후 시간에 이렇게 꼭 간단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그 살짝 머리카락을 만져주는 이런 행위가 오행 그 물기운과 또 금전운의 그 균형을 또 추구하게 됩니다. 엄지와 검지는 그 풍수에서 주로 기운을 전달하거나 또 긍정적인 그 기운을 흡수하는 그런 손가락으로 또 간주가 됩니다. 금전운과 그 돈복이 이 손가락을 통해서 또 몸에 그 흡수가 되면 그때 금전운은 더욱 강하게 우리 그 생활 환경에서 또 자리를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. 이렇게 그 임자일진 오늘 그 오후 시간에 왼쪽 귀 가까이 그 머리카락을 엄지와 그 검지로 살짝 그 만져주시기 바랍니다. 재물운을 그 키우고 돈복을 불러오는 아주 그 간단한 또 풍수적인 조치가 되어줍니다. 물기운과 그 손의 접촉을 통해서 그 돈복을 터뜨리는 그런 그 간단한 또 풍수적인 행위가 되어줍니다.